인사! 어머. 나 타임 다경! 인사!
나 타임 아니었는데요?
야, 니네! 안 돼. 어이씨.
야, 나 죽을 뻔했어.
나 여기 꽂혔어.
안녕.
야, 나 여기 두, 두 발 꺾였어.
어, 진짜 이 은성 친구. 꽤가 많네. 그냥 보여주세요, 사탕.
아, 미끄럼틀 탈 거야.
어머. 제갈래?
오! 타임 끝.
나가봐. 야, 가위바위보야, 진 사람 나가게.
어야.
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
나 주먹. 나 주먹.
나 좋아. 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
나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다경이 나가봐.
여기에서 점프할 수 있는 사람.
아니. 나.
아니야, 여기 하고 있어. 야, 손 뻗으면 안 돼.
진짜 여기서 한번 점프할
내가 바본 줄 아냐?
내가 나갈게. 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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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들.
여기 세 명, 여기 세 명 들어올 수 있어.
야, 너 왜 들어와? 안녕하세요. 아, 왜?
야, 여기 못 들어와. 얄마. 얄마! 친구랑.
주원이 친구.
안녕. 내 친구. 안녕. 내 친구.
야, 손 뻗어서 못 잡아. 야, 술래.
애들 저쪽으로 올라가 볼게, 봐봐. 아, 타임이라고.
주원이 친구.
타임 끝. 못 들어옴.
어?
야,
야, 나 이제 나 술 좀 안 하고 싶어. 야, 그럼 가위바위보 해.
너 혼자 아, 나 싫어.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야, 됐다. 얘 다시 술래. 응? 안 내면.
잡아. 아이.
야, 여기서 못 잡아. 야, 다시 해줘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어. 은성 술래. 은성아, 너 술래야.
어.
십 초 세. 야, 김희수 안 놀아.
아? 너 왜 들어와?
김희수 안 노는 줄 알아.
나 여기 나간다. 나갔다.
야, 나연아! 야! 야, 다경아, 은성이 술래야, 은성. 안녕하세요?
야! 나. 아니, 너무 그런데 거의 너무 미끄럽네. 응. 야, 우리가 같이 놀자.
야.
야, 이거야.
야, 안녕. 나 이제 갈게. 나연아, 다경아, 인사! 인사.
안녕.